이거 뭐지? 이거 이거지?
너무 귀여워.
꼰투 아니?
아, 진짜 웃겨. 하지 마라 봐봐.
만지니까 얌전해지지.
뭐야? 나도 내릴까?
집주인 아들. 오랜만에 커피 먹네.
조금만 마실 거긴 한데.
괜찮은 거 같아. 먹고 나면 내가 먹게. 좀 먹어, 조금 먹을 된다면서.
하루에 한 잔 되긴 한데.
와.
<laughs> 왜 그래, 뭐야.
너무 맛있어서 어떡해.
안 춥나?
응.
먹어보면 맛있다.
먹어보면 맛있어?
겉에는 아닌데 안쪽 안에 지금 그 재료.
아까보다 이게 더 맛있다.
안에 뭐 들은 거 없나?
응.
다른가?
다 똑같은 거 같아. 근데 수제니까.
괜찮아?
안 깨울게, 안 깨울게.
발냄새가 꼭꼭 나냐.
나? 나 발 안 나는데.
정의의 사도.
나 안 난다고.
그냥 하는 건데.
진짜 서.
맞춰보세요. 바바바바바바바바 인디언 빰빰바밤밤밤밤밤밤밤밤 로켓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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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펀치 로켓 펀치.
아.
조만간 틈새라면에 콩나물 넣어서 먹을래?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
이거
국물이라도 먹어야겠다.
실물이 안 담겨. 실물 진짜 다 미친 듯이 귀여운데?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어.
응? 이거? 제가 캔디 하나만 먹었더니 임산부들 당이 떨어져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진영쌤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진영쌤.
오늘 없었던. 오후에 나올 수도 있잖아.
아, 그건 그런데. 근데 진영쌤.
1149번 고객님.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샘플이 좀 되어 있으니까 이쪽은 여기서부터 저까지 유광이에요.
아, 그래. 유광.
예.
예.
기본은 이제 이렇게 당기면 켜지는 이런 게 기본이고, 가스레인지는 3구, 저쪽에 가스레인지는 3구가 가스레인지 있는 거고, 홀에 이제 이거
예. 예.
왜 저래?
너 먹고 싶으면 2개 시킬래?
반찬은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맛있다? 맛있다?
좀 짜긴 한데, 이게 원래 다 먹고 밥에 비벼 먹는 거라.
근데 원래 그런 것 같다. 음.
근데 그렇다 쳐도 너무 짜다. 음, 맛있네.
음.
지금 은근슬쩍 왔네 옆에.
어.
친구지 친구.
아, 노래 졸라 웃기네. 자식이. 당황스러워. 그냥 놀자는 거야, 누리야.
엎드렸잖아. 니한테 진다잖아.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뭐가 이렇게 작은 거지?
사이즈가 안 맞아, 안 들어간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런.
여기 중간 입구에 딱 있는 거.
아, 문?
응.
몰라?
아마 이까지 나올 거야, 이까지.
모르겠다, 나는.
이까지 나오고 여기 거울 한 개하고 신발장 다 신발장 써야 돼.
아, 얘 왜 여기 나와 있어, 위험하게. 아, 너무 귀여워. 아, 더워. 아, 더워라. 번호를 입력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풀어볼까? 친구들 인사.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들판이 이렇게 넓은데, 둘이야. 와, 무료 수영장이다.
아, 어떡해. 좋다. 아, 이거 뭐야, 누리야? 와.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얼굴. 아, 귀여워. 어머, 어떡해. 얘가 귀여웠거든? 아, 귀여워. 어떡해. 다리 아프겠다. 다리 아프겠다. 아, 진짜 너무 귀엽게.
저기 갔어, 저기 갔어.
야, 너 이렇게
아까 저게인가? 갑자기 남의 집 사료 훔쳐 먹어가지고 막 하와와와 이러면서 먹어가지고. 아, 누리 간식 들고 올걸, 그치?
저기 꽂혔어 지금.
그래가 뭐.
저기도 조심.
울던데.
아, 진짜?
저 친구는 왜 뭐?
방금 스타일 뛴다 그때. 어, 왔다. 방금.
어, 왔다.
왔으면 한번 해봐야지. 해봐, 재밌을 거야.
우와. 아, 간식도 줬으면 진짜 좋아했을 것 같은데.
아, 음식이 없지.
어떡해.
어, 가루바 불닭 엄청 맛있겠다.
고기 땅이 먹어.
했는데
못 숨기는 성격인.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별로야. 좀 더 익혔어야 돼.
아니, 그 콜라 그 김이 내 코 속에 다 들어갔어.
아.
공연 거실로 바로 올리자고.
아씨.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잘 먹어주면 또 좋지. 만족입니다.
근데 진짜 다시
근데 그 상 다 치우고 다 했네.
여자의 마음이 진짜 이렇게 간사하다.
이거밖에 없어.
알밤 막걸리.
아이스크림. 너무 친절하시다. 그치?
물이 세가지고.
와, 직접 해주시네.
너무 큰 거 그렇고.
이게 65인치고 이쪽이 77인치.
아, 나 다 토했어.
좀 쉬었어?
토했어.
토했다고? 화장실에서? 어? 어디서?
아, 귀여워.
축구할 때 맨날 태워줘서 그 값이라고 하면.
아니, 컵이 손잡이 있어서 너무 귀엽다.
그러게.
예, 못 오셨어요.
못 오셨다고, 못 오시겠다고 하셨는데.
네.
아, 이게 뭐야! 아, 뭐야!
아, 관리실 있다가 또 진짜 미친 듯이 어지러워가지고 지금 저 혼자 또 차에 있고 오빠는
윗집, 아랫집, 옆집 휴지 사러 갔거든요. 저 인테리어 하는데 시끄러울 거라고.
아, 저는 제가 쿨 톤도 아닌 것 같고 웜 톤도 아닌 것 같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름 쿨 톤이 화장을 덜어내면 덜어낼수록 어울린대요. 제가 화장이 진하면 진하고 약간 얹으면 얹을수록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그 한마디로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페리페라 물복 피치 그냥 진짜 많이 들어봤어서 그냥 그거 발랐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딱 더 밝지도 않고 너무 차분하거나 막 탁하지도 않고 이거는 무슨 립인지 검색을 해봤는데 여름 뮤트 립이라 해서 나 여름 뮤트인가? 싶었어요. 근데 여름 뮤트만은 아니길 바랬거든요. 왜냐면은 색깔 진짜 없다고 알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신부 화장을 한 뒤로 화장에 좀 관심이 많아진 거예요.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화장을 안 했었어요. 그냥 팩트 바르고 눈썹 그리고 입술 이렇게만 했었는데 왜냐면 화장을 하면은 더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대요. 그냥 화장을 잘 못해서 <laughs> 화장을 한 게 당연히 더 예쁘다고 이런 게 있고 마스카라 꼭 해야 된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진짜 마스카라가 저한테는 필수거든요. 전후 차이가 진짜 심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신부 화장을 그때 받았을 때 이목구비가 제가 2m인데 엄청 꽉 차게 이목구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쿨 톤 화장품 막 이렇게 검색하다가 아, 여기 피치 있네?
또 두 명이 엄청 길잖아.
어? 가는 거야? 안 된다.
여기.
왜 저래? 저희 또 견적 내러 왔어요. 아, 나 진짜. 힘들다.
2, 4, 6, 8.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지?
네.
그게 내가 그래서 저거 저 뭐야. 예, 그러면은 거실은
또 먹고 싶어요?
이
워낙 그 문이 워낙 많아가지고 만약에 확장했으면 샤시값이 한 좀 그 사람이 좀 말끔한 차림에.
우리 집으로 가자. 누가 알아서 대신 해줬으면 좋겠어. 너무 봐도 봐도 모르겠어. 뭐야? 밖에서 먹는 거야? 손석구다, 오빠.
응?
뒤에 손석구.
너무 짜게 안 할게?
어, 맛있다, 오빠.
음,
오늘 다 성공적이다.
어, 진짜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그 느낌이야.
근데 진짜 맛있다. 그치?
맨날 엄마 양푼에 잘해줘. 해줘.
나는 한 번밖에 없어.
그래?
내가 뭐 드라마 보고 따라하고 싶어서 엄마한테 그렇게 해서 한 번 먹은 적밖에 없어.
어, 저렇게 해달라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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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됐어?
응, 맛있다, 맛있다. 어떤 사람은 여기 오면 무조건 시키는 새 메뉴가 있대.
뭐?
그게 전인 것 같아.
전?
응.